이사야 7장에서 이사야 12장까지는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메시아의 출현에 대한 이야기, 즉 임마누엘 예언의 단락이라고 합니다. 특히 오늘의 본문은 이 중에서도 한 아기를 통한 구원의 큰 빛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이러한 본문은 1절에서 7절은 심판의 경고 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소망의 말씀으로 메시아가 오셔서 평강의 나라를 세우시고 공의로 영원히 다스릴 그런 메시아의 탄생에 대한 예언이고, 8절에서 21절은 계속된 경고에도 회개하지 않으므로 결국 망하게 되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8절에서 21절은 8절에서 12절 이스라엘의 교만에 대한 심판, 그리고 13절에서 21절도 이스라엘의 여러 모든 사람들 그리고 여러 가지의 일들에 대한 심판으로 이렇게 나눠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18절에서 8절에서 21절은 그 세 단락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그 세 단락의 끝마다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펼쳐 있으리라 하고 12절, 17절, 21절에 이 후렴구가 반복되는데, 그 이야기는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악된 상태에 이스라엘이 놓여 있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그 은총에 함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성도의 바른 삶의 태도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구원의 은총에 함께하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첫째는 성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즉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은 자로서 살아야 됩니다. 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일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메시아가 오는 것, 또 이렇게 그럼으로 인해서 이렇게 누리게 되는 여러 평화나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열심에서 비롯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악에 물든 땅, 이게 전에는, 지금 이렇게 메시아가 오기 전에는 이렇게 그 전에는 흑암이었고 그런 땅, 스불론 납달리, 스불론 납달리는 이스라엘의 북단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항상 전쟁이 있을 때마다 먼저 터지는 데예요. 거기를 거쳐가 이스라엘, 유다 이렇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맨날 터지는 데예요. 그곳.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맨날 소망도 없지만 그 지역의 사람들은 맨날 섞이고 막 이렇게 고난 중에 있는 땅이, 그래서 희망이 없는 땅. 그래서 이방의 갈릴리라고도 하고 또 뭐 그 소망이 없는 땅, 뭐 어둠의 뭐 갈릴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 땅이 이렇게 지금 빛이 비춰지고 그다음에 즐거움이 생기고, 이게 가장 즐거움이 추수 때의 즐거움, 또 전쟁이 이겨가지고 그 탈춤을 나르는 즐거움, 그런 큰 즐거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그들에게 뭐 맹해, 멍해, 압제 이런 모든 것들이 그 미국의 사사기에 가면은 미디안이 기드온이 미디안을 이렇게 무찔러 가지고 이렇게 그걸 다 이기잖아요. 그런 것 같이 그런 평화와 즐거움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석같이 살라진다. 그러니까 그런 것이 필요 없는 평화의 시기가 주어진다. 그것은 그 뒤에 나오는 그 한 아이가 낳기 때문에 그 한 아이가 이 메시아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고통 중에 있는 그 땅을 보시고 그 고통 중에 있는 땅을 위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셨다는 거예요. 그것뿐이겠어요? 이 세상에서 이 지금 이 메시아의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시대잖아요. 우리가 또 이렇게 고통 중에 있는 세상에 죄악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일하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가 소망을 얻게 하여 주셨잖아요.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해서 살아야 되는, 긍휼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이 속에는 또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성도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고 그걸 의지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예수를 믿고 나서도 어려움이 있고 때로는 내가 예수를 믿는데 의문이 드는 많은 일들도 겪게 되잖아요. 그럼에도 우리는 어떠한 경우가 되더라도 오직 긍휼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봐야 되고 그 은혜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성도는 교만과 완악함을 버리고 겸손해야 된다. 8절에서 10절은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전해졌음에도 교만하고 완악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어지는 11절 12절은 그 완악함의 결과로 임하게 되는 심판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경고에도 출애굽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교만해가지고 목이 곧아가지고 돌이키지 않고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한 모습을 취했어요. 10절을 읽어보면 아주 굉장하잖아요. 벽돌이 무너지면 다듬은 돌로 그걸 쌓고 뽕나무가 찢겨지면 백향목으로 그걸 대신하겠다. 한번 하나님께서 심판해 보시려면 해보세요. 뭐 우리 상관없어요. 우리는 어떻게든 견뎌갈 거예요. 그 얘기예요. 그 애굽의 바로를 보는 것 같잖아요. 바로가 그 9번째까지 그 진짜 우리가 얘기로 이야기로 읽으니까 그러지 그런 거 견딜 수 있는 나라가 있겠어요? 그 정도 이렇게 그런 그 고난을 겪으면은 신하들도 오지가면 그렇게 말하잖아요. 왕이시여, 우리나라가 뭐 지금 제대로 남아있는 거 있는지 아십니까? 나라 망한지 모릅니까? 빨리 좀 내보내십시오. 그러다가 하다 안 돼갖고는 그 바로의 장자들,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까지 장자들 다 죽고 나서 손 들고 내보내잖아요. 이런 바로의 모습처럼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이 이렇게 목이 곧아가지고 무서운 심판의 말씀을 하시는데도 해보세요. 뭐 우리도 견딜만 하니까 우리가 해볼 테면 해보겠어요. 이런 얘기잖아요, 지금. 아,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또 예수를 믿지 않았을 때도 이렇게 이게 우리가 이게 말씀 안에 있지 않으면 어느 순간 교만해져 가지고 내가 이제 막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자신감이 생겨갖고 막 이게 하나님께서 사인을 자꾸 주시는데 그냥 내가 한번 해보겠다 이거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냥 맞고 또 맞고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을 지금 이스라엘에 말하는. 그러니까 아람하고 블레셋이 나오잖아요. 아람하고 블레셋으로 표현한 거예요. 이 얘기는 이스라엘의 가장 어떻게 보면 괴롭히는 사람들, 아킬레스건 같은 적, 그게 아람이고 블레셋이다. 아주 그냥 끈질기게 괴롭히는 대표적인 적이 하나가 블레셋이고, 그 다음에 북쪽에는 아람이단 말이에요. 이 나라가 앞뒤로 위에서 밑에서 다 공격을 해버리니까 그냥 한마디로 못 살게 하겠다, 그렇게 살 수가 없게 만들겠다 이게. 그럼에도 돌아서지 않는 이스라엘의 그들에게 내리는 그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그들이 돌아서지 않기 때문에 여호와 진노가 돌아서지 않고 그의 소전이 그 손이 여전히 펴져 있어요. 하나님의 그 심판의 손이 펴져 있다는 거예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빨리 돌이켜야 돼요. 만약이지만 애굽의 바로가 그 모세의 말을 듣고 그냥 순순하게 이스라엘을 내보냈다면, 만약이에요. 역사가 바뀌었을 거예요. 실제로 그 뒤로, 출애굽 뒤로 애굽이 쪼그라들거든요. 이렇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게 성경 말씀이. 그 실제의 역사상에는 정확하게 기록이 안 되는가 모르지만 그 이후로 그 애굽의 그 국력이 쇠퇴가 돼요. 실제로. 그 출애굽 사건이 그냥 성경에 있는 그대로 진짜 100% 똑같이 뭐 60만, 200만이 넘는 그 사람이 움직였다. 그 얘기가 100% 똑같지 않을 수는 있지만 그 사건은 사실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처럼 그래서 그 애굽의 바로가 그렇게 교만하게 떨어면서 이렇게 그런 것처럼 우리도 교만하면 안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고개를 숙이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야 돼요. 마지막으로 그렇게 성도는 또 죄악된 길에서 겸손한 모습으로 돌이켜서 회개해야 돼요. 13절, 18절은 심판의 경고를 무시하고 회개하지 않고 여전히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단점 온통 죄악투성이잖아요. 하나님이 막 말씀하셔도 여호와를 찾지도 않고, 여기 머리, 꼬리 뒤에 설명이 되잖아요. 장로들, 존귀한 자들 머리, 그 다음에 꼬리는 거짓말을 가르친 선지자들. 한마디로 지도층이 잘못되어 있으니까 지도층의 지도를 따르는 그 인도를 따르는 백성들도 잘못된 거예요. 그래갖고 악을 행하고, 얼마나 악을 행하니까 하나님께서 고아와 과부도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 고아와 과부도 긍휼히 여기다. 하나님 뭐라 했어요? 가장 성경에서 돌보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관심을 두는 게 고아, 객, 과부 그러잖아요. 그 사람들마저 그렇게 하나님 불쌍히 여기는 그 사람까지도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니. 그만큼 악이 가득 찼다는. 그래서 그들의 악이 얼마나 찼으면 18절에 보면은 악행이 불타오르는 것 같으니 찔레와 가시를 가시는 삼키는 빽빽한 수풀에 살라 연기가 위에 오르는 것 같은 게. 그 악을 멈출 수가 없는 상태가 됐다는 것이고, 그 악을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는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 이스라엘의 악이 아주 그냥 극에 달았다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그러한 그 결과가 결국에는 지금 20절, 21절 쭉 그런 얘기가 지금 실제로 그 뒤에 벌어지는 사건을 얘기하잖아요. 앗수르가 침략해가지고 그 사마리아 성에 먹을 것이 다 떨어져가지고 사람의 고기를 사람들을 삶아서 먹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들을 다 얘기하잖아요. 여유가 없는 거예요. 나도 살기 바쁘니까. 뭐 친척이고 뭐 가족이고 없어요. 내가 살기 위해서 밟고 삶아서라도 먹고 살아야 된다는 그런 상황, 그런 비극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죄악된 길에서 회개하지 않고 계속 그렇게 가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늦게라도 늦었었다고 생각할 때라도 즉시 돌이켜 회개해야 돼요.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돼요. 그렇더라고요. 우리도 이렇게 잘못을 하다 보면요, 그 잘못을 감추려고 거짓말을 하게 되고, 거짓말하다 보면 그게 자꾸 쌓이고 쌓이고, 그때 그냥 내가 잘못했어요 딱 하고 고백하면 끝날 것이 쌓이고 쌓이면은 감추고 감추려다가 그냥 자꾸 뒤에 죄를 짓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늦었을 때 그때 바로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완악하고 목이 굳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돌이켜서 회개하시기를 경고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무리 완악한 자라 할지라도 멸망받지 않고 회개함으로 구원의 은총을 누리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들이 뭐 얼마나 잘나서 구원받았고 그런 자격에서도 구원받은 거 아니잖아요. 오직 우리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쁘게 봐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성도인 우리도 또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완악하고 교만함을 버리고 겸손한 자세를 항상 가져야 돼요. 그리고 언제든지 어느 위치에 있든지 간에 죄악된 길에서 그 말씀이 들려지고 그 죄악을 깨닫게 되었을 그 순간에, 늦었다고는 그 순간일지라도 그때 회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구원의 은총에 함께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세요. 우리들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보면은 참 저 사람은 좀 일찍 갔으면 하는 사람들은 오래 살고, 처음은 참 아까운 인물인데 너무 일찍 갔어. 그런 사람들은 또 일찍 그 하늘나라에 가버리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럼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왜 그런 악한 사람들을 오래 살게 하실까? 돌이켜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마지막까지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지금 예수님이 하늘 아래 가서 너희들의 있을 처소를 예비하면 오신다고 했잖아요. 준비하셨어도 자꾸 늦추시는 이유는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려는 그런 은혜이고 뜻이거든, 사랑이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늦었다고 하는 그 순간에 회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매일 깨어 있어야 돼요. 우리도 저도 마찬가지. 매 순간 조금만 그 방심을 하면 저의 모습도 그러더라고요. 멀어져 있어요. 정말 너무 멀어져 있어갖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가? 그런 되게 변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좀 어렵고 때로는 귀찮은 것 같아도 원칙을 지키면서 좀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길을 걸어가야 돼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렇게까지 이렇게 진짜 이렇게 철저하게 해야 돼? 그렇게 생각이 들을 때도 철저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자꾸 조금 물러난 만큼 자꾸 더 물러나게 되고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보는 모습이 어떻게까지 이렇게 대담할 수 있을까, 이스라엘이. 그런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이렇게 변해버린 거예요, 그 사람들도. 그렇지만 그런 그 사람들까지도 앞에서 희망의 말씀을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도 그 긍휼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그런 사람들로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덧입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고, 늘 겸손하며 늘 회개의 삶을 사는, 그럼으로써 구원의 은총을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전하는 복된 봉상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기도합니다.